어, 일단 착상의 조건은 내막의 두께와 그 수정란이 어, 자궁 내막에 붙을 때 신생혈관들이 많이 생겨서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는 능력, 그리고 착상 유도 물질이 잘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이 관건입니다. 어, 이런 역할들이 잘 수행되기 위해서는 평소에 생활 습관도 되게 중요합니다. 보통 세 가지로 뭐 수면, 식이, 운동 이렇게 세 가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데, 수면은 아마도 요즘에는 다 알고 계시는데 어, 밤 열한 시경에는 꼭 취침을 하시도록 하시고, 어, 꿈 많이 안 꾸시고 생각 많이 안 하시고 하셔서 이제 숙면을, 숙면이 되는 환경을 가지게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꿀잠을 자셔야 되고 푹 주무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식이에 관련된 건데, 요즘에는 간헐적 단식이라고 해서 뭐 일일 이식이나 뭐 일식 요렇게 하는 경우도 많지만, 다이어트가 아닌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간헐적 단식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어, 아침 식사를 꼭 하시는 게 여성분의 기초 체온을 올리는 습관 중에 하나인데, 어, 아침밥도 현미밥 위주로 좀 잘 챙겨서 꼬박꼬박, 어, 드셔주시고, 그리고 운동 부분은 하루에 삼십 분 이상, 어, 햇볕을 쬐면서 야외에서 걷는 것을 권해드리지만, 어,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그게 어렵다고 하시면, 어, 집에서 하체 스트레칭, 골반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셔서, 어, 집에서 한 십 분 정도 해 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남편분 정자도 이상이 없다라고 하지만, 어, 정액 검사와는 또 달리, 어, 정자에 있어서 정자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정자력은 수정란이 자궁 내에 착상을 해서 분화하는 과정을 이끄는 힘을 가진 것을 얘기하는데, 어, 이 정자력이 좋아야 그 수정란이 잘 자랄 수 있게끔, 어, 리드를 하게 됩니다. 따라서, 어, 남편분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시지만 특히나 남성 나이도 삼십오 세 이상이 되었을 때는 이런 정자력이 점차 점차 줄어든다고 합니다. 이 정자력과 관련되는 것은 첫 번째로 가장 큰, 어, 원인으로 이제 자리 잡는 것이 흡연인데, 혹시나, 어, 남편분께서 흡연을 하신다고 하면 흡연을 조금 금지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어, 뭐 한의원에서도 한약을 드시고 침치료라든지 뜸치료, 온열치료 같은 것을 하지만 병행하시면서 생활습관이 좋아질 때, 어, 임신이 좀 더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감사합니다.